싱그런 녹색빛을 머금고 튼실하게 연근 우리 밀입니다. 계약 재배인 이 밀은 벼보다 13% 정도 비싼 가격에 전량 수매될 예정입니다. 벼보다 일손도 덜 가고 수입도 낮다 보니 생산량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. 2014년 2만 3천여 톤이었던 생산량은 지난해 3만 2천 톤으로 3년 새 37% 증가했습니다.
제품을 드셔보고 우리 밀의 옛 정취를 확실하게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서 손님도 꾸준하게 또 우리 제품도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.
하지만 밀의 자급률은 2%입니다. 당초 우리 정부가 올해까지 목표로 했던 10%의 5분의 1에 불과합니다. 한 해 생산량의 30% 정도인 10,000톤가량의 재고도 우리 밀 산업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. 가장 큰 문제는 가격 경쟁력. 수입산 밀보다 원가가 서너 배나 비싸다 보니 대중적인 소비 확산이 힘듭니다. 이러다 보니 경상북도를 비롯한 지자체들도 지원 예산을 더 늘리지 못하고 있습니다.
수입 가격과의 형평성에 맞게끔 좀 가공업체들에게 혜택을 좀 주면은 결국 시장 가격이 지금보다도 좀 상당히 수입밀에 비슷한 가격대로만 된다면.
수입산 밀의 입맛을 빼앗겨 아직도 우리에게 낯선 우리 밀. 식량 주권 회복을 부르짖으며 우리 밀 생산을 늘리겠다는 정부와 지자체의 구호는 공허한 메아리로 들립니다. TBC 양병훈입니다.